안녕하세요. 저는 더현대에서 오즈모포켓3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했습니다. 매장에서 포켓쓰리와 디제이아이 케어 리프레시 이 년 플랜, 온라인으로는 액정보호 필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알지 못했지만 주위에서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이 제품이 출시된 지 꽤 지났잖아요. 이제 곧 다음 시리즈가 나온다고 얘기도 돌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고민했던 게 출시가보다 십만 원이 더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출시가보다 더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구매하게 되었어요. 이제 사가 나오는데 왜 쓰리를 샀냐면은 어차피 저는 지금 버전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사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어차피 나온다고 해도 출시가가 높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기다릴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내용물은 전용 파우치와 그리고 저 하얀 상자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었습니다. 이 구석구석 안에도 다 보셔야 돼요. 저는 처음에 구성품이 왜 빠졌나 했는데 파우치 안쪽까지 깊숙이 구성품이 들어있었어요. 꼭 잘 찾아보세요. 오즈모포켓3 크리에이터 콤보 구성품으로는 포켓쓰리가 있고 씨투씨 케이블, 보호 커버, 손목 스트랩, 포켓 핸들, 광각 렌즈, 마이크 송신기, 윈드스크린, 클립 마그넷, 배터리 핸들, 미니 삼각대, 전용 파우치가 있었어요. 이제 반드시 구매해야 되는 게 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인데 이거 뜯을 때 위쪽에 꼭 절취선을 따라서 뜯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간혹 잘못해서 에스디 카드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대요. 저는 이 카메라로 포케이 동영상을 많이 촬영할 거기 때문에 에스디 카드 용량을 오백십이 기가로 샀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홀로그램. 이 홀로그램 스티커가 있어야 평생 에이에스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잊지 않기 위해 꼭 이거를 붙여줍니다. 이 홀로그램이 있어야 정품이니까 꼭 확인해서 구매하세요. 이렇게 본품을 보면 옆에 에스디카드 꽂는 곳이 있습니다. 딸깍하고 들어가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구매한 게 액정보호 필름인데요. 이 벤토사 필름이라는 거를 많이들 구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매 건수가 많은 벤토사 액정보호 필름을 구매했어요. 일단 이렇게 들어있고요. 우선 보호 필름을 떼내고 디스플레이 클리너로 한번 닦아줍니다. 큰 화면, 작은 화면 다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저걸로 한 번 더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에 액정 보호 필름을 떼서 딱 붙여주면 되는데요. 제가 똥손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착착 잘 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또 기포가 없게 꾹꾹 눌러서 닦아줍니다. 이제 작은 화면도 붙여볼 건데요. 한 번 더 닦아주고 작은 화면 보호 필름을 크기에 맞춰서 딱 붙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포를 빼내주고요. 포켓쓰리로 영상을 찍고 핸드폰으로 바로 보낼 수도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스디카드 리더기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바로 아이패드에 보내니까 확실히 빠르게 전송이 되었어요. 그리고 자력이 굉장히 세서 이 거치대도 추천입니다. 모두 예쁜 촬영하세요.